안녕하십니까, 의리입니다. 아이온 1월 3주차 아이온 뉴스 뭐가 올라왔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오늘 이게 올라왔고, 클래스 밸런스 패치, 마검성이 PVP 상황에서 짧은 시간 안에 과도한 데미지 주는 부분을 완화하기 위해 일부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어둠의 속삭임 DP 스킬이고, 암흑충동 PVP 데미지 20% 하향, 이것도 20% 하향. 개발자 코멘트, 기획 의도보다 낮은 성능이 확인된 스킬 수치를 재조정하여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변경하였습니다. 연쇄 마검타, 공격 시 확률적으로 비연참, 심연의 추격, 쿨타임 감소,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대상 스킬 비연참, 심연 추격, 각 스킬 기본 효과 더해 데미지 상향, 그리고 호법성, 타격세, 관통세, 데미지, PVP 데미지 상향, 공명연무 PVP 데미지 상향, 분쇄격 PVP 데미지 상향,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장을 전장답게 찬트라 드레드기온 보상 상향. 기존에는 그냥 다 함직으로 끝냈잖아요. 이게 함장 PVP, 거의 PVP를 안하고 바로 이제 함직으로 가니까 HP 상향, 그리고 수르카나 HP 상향, 전장 퇴장 시 함장실 열쇠 자동 삭제, 이게 함직 열쇠를 이제 없애는 거네요. 보상은 최종 정산 어포 획득량 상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재화로 매일 특별 제작 도전, 훈장, 키나, 강화석, 채집물, 캐릭터 한정으로 제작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 인던 드롭 장비 분해 시 강화석 획득량 상향. 원래 조금밖에 안 줬는데 최대 150개까지 주네요. 그리고 큐브에 잠들어 있는 아이템을 모루에서 가치있게 교환할 시간. 안 쓰는 거 같은 경우를 모루로 전환하는 게 나았네요. 그리고 대바패스를 구매했다면 미니 패스가 무료. 대바패스하고 이제 좀 작은 대바패스를 구매하지 않은 경우 500큐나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102가지 코디 총 출동, 이렇게 됐습니다. 러블리 큐티 쇼핑백, 시크 글램 쇼핑백, 의상 여러가지 나오나 본데요. 그리고 CLX 1월 3주차 아이온 뉴스, 여기도 똑같이 마검성 PVP 데미지 하향, 그 다음에 연쇄 마검타, 비연참 심연 추격 데미지 상향, 그리고 호법성도 똑같이 타격세, 관통세, 공명연무, 분쇄격. 그리고 메사필드 만나는 행운에 모두 함께 도전하라. 메사필드의 확률 등장, 등장 시 메시지가 출력됩니다. 주변의 미스틱 기운이 감지됩니다. 타격 시 일정 확률로 단기 업그레이드. 여기서 결전무기, 책갈피, 푸짐한 보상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큐브에 잠들어 있던 아이템, 기록속 페이지, 레이드 공략 증표, 잊혀진 조각, 명화 조각, 요새전 증표, 이거를 희귀신석 가득 든 상자, 인도 날개 조각 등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여기도 데바패스 구매했다면 미니패스가 무료, 데바패스 구매하지 않았다면 500큐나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똑같이 의상 102가지 코디 총 출동. 지금까지 나온 의상들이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업데이트는 이제 내일 올라오고 오늘은 화요일이라 아이온 뉴스만 딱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저번에 했던 거죠. 영광의 데바, 요새 필드 수호하는 데바들을 위해. 이건 다음 주? 28일 다음 주까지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